나도 체력 만 오천에 공격력 뭐야, 또 올라? 야, 지린다. 공, 야, 체력 만 칠천에 공격력 만 삼천육백팔십오. 자, 오늘은 모드 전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양서공룡 전투로 모드 전용 이벤트가 떴는데 황금 보상을 준다고 해서 바로 달려왔습니다. 어, 양서공룡은 반드시 한 마리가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어, 모드도 하나 이상은 꼭 포함을 시켜야 돼요. 가보겠습니다. 뭐야, 시작부터 구천이라고 공격력이? 에반데? 와, 야, 적으로 뜬 공룡 중에 공격력이 이렇게 높았던 적이 있었나? 예전에 프테로닥틸루스가 칠천삼백인 경우는 있었어요. 근데 구천백? 와, 얘 최강 삼총사를 데려가도 쟤네한테 그냥 발리겠는데? 와, 아니 뭐 얘, 얘네야 뭐 공격력 삼천, 사천은 항상 만나던 애들이라 생각 그렇다 치는데, 와, 이 포스토스쿠스 얘가 넘사벽이다. 지금까지 만난 상대 중에서 제일 센 애들이에요. 메트리아포돈은 필수로 넣어야겠구만. 얘 일단 넣은 다음에 메트리아포돈 삼십 레벨 하나 넣고 양서공룡도 하나 넣어야 되지. 양서공룡 오우사포사우루스를 넣, 넣어야겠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복제를 무조건 넣어야 돼요. 상대 체력과 공격력을 그대로 스캔을 해야 하기 때문에. 와, 그렇다면 메트리아포돈 만레벨의 공격력이 몇 가지 올라간지 한번 봐야겠다. 아, 이거 복제 다 써야 되나 그냥? 얘도 그냥 복제 써야겠다, 이기려면은. 그리고 얘가 도둑이니까 맛도둑으로 무효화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과연 공격이 얼마나 오를지. 자, 일단 상성 버프로 칠천팔백인 상태입니다만 여기서 효과로 와, 만 삼천까지? 근데 상대도 체력 버프가 됐죠 지금? 어, 야, 복제시켜갖고 보너스. 나도 체력 만 오천에 공격력 뭐야, 또 올라? 야, 지린다. 공, 야, 체력 만 칠천에 공격력 만 삼천육백팔십오. 와우, 괴물이다 괴물. 이거 그냥 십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피를 순식간에 깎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상대는 이십 넣어도 난 안 죽는 피통이죠? 이십, 이십 들어와라. 그렇지. 자, 그렇다면 나는 십만 넣고 방어해야겠다.
눈더스쿠스 체력 만 사천이죠? 복제해서 체력 조금 증가했고, 아 뭐야, 공격력 감소했네? 오케이, 공격 안 들어왔어. 일단 삼 방으로 해야겠다. 안전방으로. 아, 그러면 방어 하나하고 일 충전을 했으려나? 하나, 둘, 셋, 넷, 사공 합시다. 아, 뭐야, 이 방 했네? 오케이, 그래도 피 이만큼 깎는 게 어디야. 오케이, 삼공 들어왔어요. 그러면 최소 일 방이지. 복제 나이스! 어디 공격력은 줄어드네. 씨, 얘가 체력, 아, 얘가 공격이 너무 나와서 그런가? 복제 나이스. 체력 증가. 공격력 육천구백. 근데 도둑이죠? 어? 아, 씨, 야, 원상태 됐다 갑자기. 아, 이게 아닌데? 사공 다 들어왔어. <gasps> 복제. 오케이, 복제 뺏었어. 도둑이죠? 어? 뭐야? 야, 씨, 얘가 이렇게 되면 어떡해. 잠깐, 육공으로 죽일 수 있으려나? 응, 싹 가능. 아, 다행이다. 와, 전개 보소. 무슨 드라마인 줄. 야, 시작부터 이렇게 쓰면 어떡하냐. 자, 이 라운드. 아, 양성을 두 마리 넣어야 되잖아. 그렇다면은 고르고스코스 삼십 레벨이랑, 아, 양성훈 강한 애들이 없는데? 메타보사루스가 그나마 쓸만하고. 자, 메트리아포는 만레벨 마무리. 복제 넣어야 되고, 얘도, 얘도 복제 넣어야 돼. 아, 공격력이 너무 낮아서 큰일이네. 아, 너무 어려졌어, 업데이트 이후로.
복제, 복제. 아, 다 복제 넣을까 그냥? 그래, 복제. 아, 이거, 이것도 괜찮겠다. 백오십 퍼센트. 자, 일단 복제로 상대 스펙 그대로 빙의해주고, 그렇지만 상대는 체력이 증가. 하지만 그것도 마저 복제해버리죠. 오케이. 똑같아, 똑같아. 아, 공격이 조금 감소. 아, 근데 복제는 공격력 감소가 먹히지 않아요. 자, 이러면은 미러전이야, 미러전. 둘의, 둘의 스펙이 지금 호각을 이루고 있습니다. 십 들어왔어요. 오케이, 그렇게 들어오겠다 이거지. 이렇게 일방어. 오케이. 상대는 그렇다면은 방어 무방비. 최소탈 때려줍시다. 자, 복제. 나이스. 좋아. 증가했어. 사 포인트가 들어왔네. 사공 다 들어왔으면 좋겠다. 오케이, 나이스. 복제로 체력과 공격력 똑같아졌죠? 그리고 상대는 사공 다 썼으니까 하나, 둘, 셋. 어, 삼공이면 죽을 수, 죽일 수 있겠다. <gasps> 마스터 제가 제일 세네. 공격력 육천이나 되네. 응, 근데 나도 복사야. 오 포인트. 오공 다 들어와라 그냥. 나이스. 어, 얘네가 되게 공격적이다. 방어보다는 공격을 많이 하는데? 자, 포식으로. <gasps> 야씨, 만 천팔백이십삼? 야씨. 야, 이것도 카운터 진짜 좋다. 야, 딜 봐. 야, 딜이 십사만이야. 딴 거 썼어야 되는데. 아, 독수 때문에 죽겠다 이거. 와, 임 포기.